퇴직금 다 날리고 가족에게 말 못했습니다. 저는 54입니다. 20대에 입사해 이 회사 하나만 보고 살아왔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지각 한 번 없이 묵묵히 버티는 사람이라는 자부심 하나로 가정을 지켜왔습니다. 아이 셋이 있는데 첫째는 현재 군 복무 중이고 둘째는 올해 막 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막내는 고등학생입니다. 아내는 전업주부로 아이들 키우고 집안 살림을 책임져 왔습니다. 저는 밖에서 돈을 벌고 아내는 안에서 가정을 지켰습니다. 그게 당연한 역할 분담이라고 믿으며 살았습니다. 그러다 회사에서 희망퇴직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처음엔 남 얘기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부서장이 조용히 저를 불렀습니다. 이번엔 형님도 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귀가 멍해졌습니다. 아직 애들 다 키우지도 못했는데, 아직 집 대출도 남아있는데, 이 나이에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며칠 밤을 잠들지 못했습니다. 아내에게 말해야 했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퇴직금 얘기를 들었습니다. 20년 넘게 모인 돈이었고 한 번에 손에 쥘 수 있는 제가 평생 만져본 적 없는 큰 돈이었습니다. 퇴직금의 희망퇴직 위로금, 연차 정산까지 한 번에 들어온 돈이었습니다. 몇 달 뒤 결국 회사를 퇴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통장에 퇴직금이 입금됐습니다. 숫자를 몇 번이나 다시 확인했습니다. 잘못 본 게 아닐까 싶을 만큼 큰 금액이었습니다. 아내에게는 말을 꺼내려다 멈췄습니다. 안 그래도 걱정이 많은 사람이라 내가 퇴직했다는 말을 듣는 순간 잠도 못 자고 하루 종일 불안해할 게 눈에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직장이라도 구하고 나서 정리가 된 상태로 말해야겠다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퇴직금이 들어온 통장은 평소 생활비로 쓰던 통장이 아니었습니다. 급여 통장과는 따로 관리하던 계좌였고 저는 그 돈을 아직은 말하지 말아야 할 돈이라고 스스로 합리화했습니다. 그때 지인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 사람은 같은 회사 출신이었고 예전부터 얼굴을 알고 지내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미 몇 해 전에 퇴직한 상태였고 가끔 연락이 오면 안부를 묻는 정도의 사이였습니다. 어느 날부터 그 사람은 가끔씩 통화할 때마다
요즘 저 잘 나갑니다. 진작 퇴직하지 못한 게 오히려 후회되네요. 형님도 걱정 마세요. 저도 처음엔 막막했는데 길은 다 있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도와드릴게요.
그 말은 조언이 아니라 제 불안을 정확히 찌른 말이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이상하게 가슴에 오래 남았습니다. 누군가 내 상황을 정확히 아는 사람이 괜찮다고 말해주는 것 같았고 그 말이 위로가 됐고 동시에 힘이 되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나를 위로하려 그러는 거겠지 흘려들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연락이 왔습니다. 커피를 마시자고 했고 자연스럽게 근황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퇴직을 앞두고 있다는 걸 그 사람은 알고 있었습니다.
형님, 지금이 제일 중요한 시기예요.
가만히 있으면 퇴직금 그냥 녹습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 가슴에 박혔습니다. 그 사람은 자기가 투자한 내역을 보여줬습니다. 핸드폰 화면에 통장 입금 내역이 줄줄이 찍혀 있었습니다. 며칠 사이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이 깔끔하게 들어와 있었습니다.
이거 다 실물 기반이라 사기 아닙니다. 나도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지금은 매달 생활비 나옵니다.
저는 계속 의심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말했습니다.
은행 이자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제가 먼저 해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형님한테 권하기 전에 저부터 넣어봤고 통장 내역이 다 증명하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 형님 속이려고 이러는 거 아닙니다. 형님 상황 잘 아니까 같이 살자고 하는 겁니다.
그 말에 마음이 풀렸습니다. 처음엔 정말 소액이었습니다. 100만 원 정도의 돈이었습니다. 며칠 뒤 정말로 통장에 돈이 들어왔습니다. 생각보다 빨랐고 눈으로 확인하니 의심보다 안도가 먼저 들었습니다.
아, 다행이다. 그래도 아직 나한테 길이 있구나.
그 다음은 조금 더 넣었습니다. 수익은 더 빨리 들어왔고 지인은 계속 말했습니다.
형님 지금 빼면 손해예요. 이 타이밍에 들어온 사람들 지금 다들 웃고 있습니다.
내 통장에 실제로 불어난 숫자들을 보니 의심보다는 믿음이 먼저 생겼고 그때부터 제 판단력은 조금씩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퇴직을 앞둔 불안, 가장으로서의 초조함, 아무것도 모르는 아내와 아이들, 모든 책임이 제 어깨 위에 얹혀있는 기분이었는데 이번만 잘 되면, 이거로 버티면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결국 퇴직금 대부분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왔습니다. 그날부터 제 인생은 지옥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에는 매달 들어오던 돈이 입금되지 않았습니다. 예전에 한번 이틀 정도 늦게 들어온 적이 있었기에 이번에도 그럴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달래며 며칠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돈은 들어오지 않았고 불안한 마음에 결국 전화를 걸었습니다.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전화는 꺼져 있었고 메신저는 읽히지 않았습니다. 사이트 접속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화장실 바닥에 주저앉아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손이 떨렸고 숨이 가빠졌습니다. 정신을 붙잡고 경찰서로 갔습니다. 자초지종을 설명하자 경찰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요즘 가장 흔한 사기 수법이라고. 이런 경우 돈을 되찾기는 거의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오는데 다리가 풀려 바로 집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밤늦도록 근처 공원에 앉아 넋이 나간 사람처럼 아무 생각도 하지 못한 채 시간을 보냈습니다. 집에 들어갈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 얼굴을 어떻게 봐야 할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공원 근처 편의점에서 술 한 병을 사 마시고 겨우 마음을 추슬렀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가서는 아무 일 없는 척 괜찮은 척 덤덤하게 웃었습니다. 아내는 저녁상을 차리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왜 이렇게 늦었어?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 안색이 많이 안 좋아 보여. 이제 자기 나이도 생각해서 건강도 좀 챙겨야지.
하며 밥그릇을 제 앞으로 밀어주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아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제 하루는 지옥이었습니다. 출근할 곳은 없었지만 아침이 되면 출근하는 척 집을 나섭니다. 갈 곳도 없고 해야 할 일도 없는데 아무 목적 없이 집을 나섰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서울 이곳저곳을 다녔습니다. 사람들 틈에 섞여 있으면 잠시나마 제 생각을 숨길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차를 몰고 나가고 싶었지만 기름값이 아까워 결국 지하철로 갈 수 있는 곳만 맴돌았습니다. 날씨가 추워 쇼핑몰 벤치에 앉아 사람들이 지나가는 걸 멍하니 바라보다가 시간이 너무 안 가 휴대폰 시계를 몇 번이나 확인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같은 장면이 반복해서 떠올랐습니다. 통장에 찍혔던 숫자, 지금은 텅 비어버린 잔액, 아내에게 이 사실을 말하는 순간의 얼굴, 아이들 등록금이 떠오르는 순간, 생각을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갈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심장은 더 빨리 뛰었고 괜히 숨이 가빠졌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하루를 버텼다는 것만으로도 기진맥진해졌고 그렇게 저는 직장도 목적지도 없이 서울을 떠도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같은 질문으로 하루를 끝냈습니다. 내일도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걸까? 아내는 아직도 제가 회사에 다니는 줄 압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생활비는 마지막 남은 돈과 카드로 버티고 있습니다. 매달 빠져나가는 돈을 계산할 때마다 속이 타들어갑니다. 차라리 아내에게 모든 걸 다 말해버릴까 그런 생각도 수없이 해봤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꺼내는 순간 이 집의 공기가 어떻게 변할지 너무 선명하게 그려졌습니다. 아빠라는 사람이 가족을 지키기는커녕 모든 걸 잃어버린 무능한 사람으로 보일까봐, 아이들 눈빛이 달라질까봐 그게 너무 두려웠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도 집에 돌아와서도 이 일로 마음이 무너질 게 뻔했기 때문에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생각할수록 가슴이 조여왔고 숨 쉬는 것조차 버거웠습니다. 밤이 되면 괜히 아내의 말 한마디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이혼하자는 말이 나올까봐. 그 말이 지금 제 인생에서 가장 무서운 말이었습니다. 아이가 셋입니다. 아직 결혼도 못 시켰고 셋 다 대학도 졸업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무너지면 이 집은 그대로 주저앉습니다. 그래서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아내에게 속 시원하게 털어놓고 싶습니다. 혼자서는 버티기 너무 힘듭니다. 하지만 말하는 순간 이 집이 깨질까봐 그게 제일 두렵습니다. 저는 지금도 출근하는 척 집을 나섭니다. 아무도 모르게 시간을 보내다 돌아옵니다. 가끔 거울 속 제 얼굴이 너무 낯설어 눈을 피하게 됩니다.
이 글을 쓰는 이유는 변명을 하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저 스스로 제일 잘 압니다. 다만 사람은 상황이 최악으로 몰리면 정말 판단력이 흐려진다는 것, 그걸 말하고 싶었습니다. 저도 처음부터 사기라고 생각했다면 절대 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불안과 책임과 두려움이 사람을 여기까지 끌고 옵니다. 언젠가는 말해야겠지요. 그날이 오기 전까지 저는 매일 죄인처럼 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